잠깐 휴식 시간에 여러 문자도 오고 연락이 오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은 이분들도 지금 이 순간까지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길 줄 알았대요.
예.
아, 그 진짜요?
아니, 그럼요.
아.
그러니까 그만큼 속고 있는 그 당원들조차도. 그리고 우리 당원의 한 30%가량은 극우화되어 있습니다.
아. 예.
그 말씀은 일리가 있고요.
예.
다만 저는 과반에서 조금 넘게 정도는 그나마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한덕수로 바뀔 때 50% 이상의 과반으로 해서 그걸 바꾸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번에 정권이 교체되는 그 과정에서 그동안 윤석열 전 대통령을 믿었던, 친윤을 믿었던 당원들 중에서도 배신감을 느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속았다는 거지요.
예.
그래서 저는 합리적인 보수, 그리고 우리 미래를 향하는 그런 보수 세력이 저는 분명히 존재한다.
예.
그 세력이 저는 50%는 조금 넘을 것이다.